1일 1식 혹은 1일 2식으로 군살을 빼려고 하는 그런 방법은 좋지 않습니다. 사람은 늘 배가 불러야 좀 만족하지요. 근데 먹는 이 끼니 사이에 간격이 길어지면 배가 고파집니다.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합니까? 간식을 먹고 싶어 하고요. 또 이 끼니가 돌아왔을 때 한꺼번에 많이 먹으려고 합니다. 과거에는 하루 아침, 점심, 저녁 이 세 끼를 꼬박꼬박 이제 먹고 출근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요즘은 아침을 안 먹는 사람이 조금 많다고 하네요. 근데 과거에 비해서 비만한 사람들이 점점 늘어납니다. 예를 들어 봅시다. 아침을 안 먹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점심이 되기 전에 배가 고픕니다. 그래서 간식을 찾게 되겠죠. 간식이라는 것들이 대부분 다 금방 먹을 수 있는 인스턴트 식품 아닙니까? 그래서 군살이 생기게 되죠. 가루 음식이든지 아니면 음료수든지 이런 것들이죠. 또 점심때가 돼서는 배가 고파서 또 많이 먹게 되죠. 또 저녁은 어떻습니까? 내일 아침을 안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저녁을 좀 많이 먹어둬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하루 두 끼를 먹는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꼬박꼬박 먹는 사람보다도 비만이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얘기를 합니다. 하루 한 끼는 그보다 좀 더 하겠죠. 한 끼만 먹고 나머지 두 끼를 굶어야 되니까 한 끼를 많이 먹고 싶은 그런 이제 생각이 들겠죠. 그리고 중간에 또 이 간식을 먹고 이렇게 하겠죠. 물론 결심이 굳어서 하루 한 끼만 혹은 두 끼만 또 이 정량을 그렇게 먹는다면은 군살 빼는데 훨씬 유리하지만은 사람이라는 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하루 세 끼뿐만 아니라 적게 하루 네 끼 혹은 이 다섯 끼 이렇게 분산해서 먹는 것이 군살 빼는데 훨씬 유리하다는 생각을 가집니다. 사람이 크게 배가 고프지 않은 상태를 유지를 하게 되면은 또 이제 허겁지겁 또 많이 먹지 않게 되고요. 배가 많이 고프면은 정신없이 또 많이 먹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저는 끼니 수를 줄여서 군살을 빼려고 하는 이 노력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을 가집니다. 요즘 하루 한 끼 다이어트, 1일 1식 혹은 1일 2식이 좀 유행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게 지속 가능할까 하는 강한 의문이 듭니다.